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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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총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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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
주 선한 능력으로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 날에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믿음으로
우리 구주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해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믿음으로
우리 구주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맞이하리.
높으신 주께서 낮아지심은 낮은 자를 높여주심이요 부요한 주께서 가난해지심은 가난한 자 부요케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리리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거룩한 주께서 겸손하셔서 제자까지 발을 씻으셨네. 죄 없이 흘리신 십자가 보혈은 죄인들을 구원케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리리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십자가 지시고 속죄의 양 제물 우리들을 구원하심이요 감당키 어려운 그 크신 사랑을 깨달으며 따르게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릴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 해가 뜨는 새 아침 밝았네. 이제 다시 주님 찬양.
무슨 일이나 어떤 일이 내게 놓여도
저녁이 올 때 나는 노래해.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 우리를 더리하시는 주 그의 크신 사랑 넘치네.
주의 선하심 내가
나 주님을 경배해. 나 주님을
성가대들이 주님을 찬송하고 또 우리가 주님을 노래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가대원들이 찬송을 하고 노래를 하는 소리를 참 성가대원의 소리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예, 들려지는 마음이 힘을 얻습니다. 제가 설교하기보다 이 시간이 더 소중한 것 같았고, 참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가 없었더라면 이 순간에 예배드리는 것조차도 또 우리가 말씀을 소망하는 마음조차도 어, 소망 없이 표대가 없는 방황의 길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예, 제가 말씀을 십이 절서부터 읽어 십삼 절까지 읽었지만 여러분들이 이 말씀 속에 내게 주신 믿음만큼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주장하신 만큼 살아가는 게 내 믿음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였음을 진실로 노래할 수 있는 신앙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서 산다고, 내가 무엇을 한다고 할 수 있는 것이 몇 가지가 되겠습니까? 내가 태어날부터, 태어난 날부터 지금까지 산 것이 어미가 먹이고 아비가 입히고 또 형제들이 돌보고 위로받으면서 산 것이 아니라 그렇게, 그렇게 하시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들의 신앙 속에서 노래하는 자가 되시기를 진실로 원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이 내게 하시는 소리를 듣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뻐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기쁨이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하고 기도를 하고 섬기고 그리고 전하고 이 모든 삶이 바로 성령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기 때문에 영적인 생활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산 제사임을 우리로 알게 하십니다. 우리들의 신앙이 뒤로 물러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얼마나 잘 살고 못 사는 것을 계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직 나를 주장하시는 이가 주님의 말씀이시고 하나님이시라면, 내 안에 주님이 살고 내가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소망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주님의 소리를 들어서 알기를 원하고, 또한 우리가 주님을 소망하는 사람들이라면 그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들이 무엇인지를 많은 부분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믿음이 아니고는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게 하신 그 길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선지자 미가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믿음이 아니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는데, 이 믿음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음을 노래할 수 있는 신앙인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모든 형제자매님 여러분들이 이 세대를 따라가지 마십시오. 사람이 좋아하는 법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고 바울을 통해서 로마교회에게 편지한 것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편지했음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는 믿음이 없어서 저 사람처럼 못 살아.
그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나는 없어서 이런 일을 못해. 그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자기가 하려고 하니까 그런 소리가 나오지, 정말로 주님이 내게 주신 은혜와 믿음 안에 있다면 그 안에서 살아가는 모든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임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예, 제가 오늘 이 찬송을 들으면서 참 그렇다, 은혜다. 살아온 것도 은혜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것도 은혜고, 그런데 우리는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내가 저렇게 산다라고 말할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다 주님에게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속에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의 약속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우리 주님이 기뻐하는 그 진리의 주장받아서 아홉 가지의 냄새와 꽃과 열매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신앙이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이 갈라 이 로마서 십이 장에서 예, 이십일 절까지 여러분들에게 그전에도 얘기했지만 쭉 말씀을 이렇게 읽다 보면 서른여섯 가지, 서른일곱 가지의 삶의 모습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한 가지를 살면 모든 것이 다 그 속에 포함되어져 있어요. 예수의 사랑 안에는 이 모든 것이 다 담겨져 있어서 그 씨를, 사랑을 심으면 사랑은 이 서른여섯 가지, 일곱 가지가 다 그의 생활 속에서 증거되고 나타나지게 되어 있고 살아가도록 역사하시게 되어 있어요. 무슨 힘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힘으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말입니다. 은혜로 이렇게 살겠다는 말은, 은혜였소라는 말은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사랑이었소라는 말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랑과 은혜는 하나요, 단어가. 그래서 그 안에 오늘 여러분들이 주님의 사랑으로 여지껏 살아왔고 그분의 사랑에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오늘 우리는 주님을 노래하는 이 순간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주님께 맡겨서 거룩한 영적 산제사의 제물로 드려지는 여러분들의 찬송과 예배와 기도와 섬김과 또한 증거와 모든 수고가 주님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시기를 원하고 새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영광이고 또 하나님을 찬양한 우리 성가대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드리고 주님이 기뻐하실 줄 압니다. 모든 마음이 동일하게 섬김의 삶이 하나 되시기를 원하고 주님께 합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은 우리로 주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게 하시는 사랑임을 찬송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가 주님의 주신 은혜를 따라 믿음의 분량만큼 살아가고 섬기는 기쁨을 덧입혀 주옵소서. 오직 육체로 기회 삼지 아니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며 주님을 기뻐하며 거룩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주님을 찬양한 성가대의 모든 각인의 마음 위에 새 힘을 주시고 찬송하며 섬기는 모든 삶이 주님의 오직 은혜로와 사랑으로 되어짐을 즐거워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